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유대에 있는 이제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들었더니 이제 고넬료의 집에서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또한 세례를 준 일에 대해서 또한 거기서 며칠 묵은 일에 대해서 예루살렘에까지 소식이 전해졌던 것이죠. 유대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상 예루살렘 교회에 이 소식이 전해졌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에 이제 핍박이 어느 정도 조금 잦아들기 시작하니까 흩어졌던 이들 가운데 많은 이들이 또한 돌아왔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coughs> 올라갔을 때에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이르되 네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지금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율법을 지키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율법, 옛날부터 내려오는 그 율법들, 그래서 예수님을 믿기는 하지만 율법도 겸하여 지켜야 한다 라고 여기는 것이 유대에 있는 이 형제들의 생각이었고 고정관념이었었습니다. 율법은 어릴 때부터 배워왔던 것이고 구약 성경이 율법입니다. 물론 그 율법에 테두리 쳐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서 더 많이 부풀려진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것까지도 율법으로 여겨졌었지만 그러나 성경에서 벗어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권위를 부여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오직 성경, 모세 오경부터 시작해서 말라기까지 그렇게 구약 성경 전체가 다 하나님의 율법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 율법이 언제 주어졌느냐 하면 모세 시대에 주어졌습니다. 그 이전에도 물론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던 것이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복은 온 세상 모든 왕들, 모든 나라, 모든 백성에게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축복이 흘러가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아직까지 생겨나지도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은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후손의 후손, 자식의 자식으로 이렇게 태어난 야곱에 의해서 이스라엘 12지파가 나고 그 이후에 또 이렇게 12지파 중에서 11개 지파가 사라지고 유다지파만 남게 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그 유대인들에게만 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이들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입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그동안 누렸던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고 특별한 은혜를 누렸던 것의 이유가 뭐냐면 샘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모든 민족들이 구원을 얻는 데 있어서 구원받는 그 방법이 샘플인 유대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설명되어진 것이지 유대인들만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편협한 민족주의 같은 것이 있으면 벗어나고 극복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 안에서는 모든 민족이 다 구원받아야 할 대상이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백성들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편협한 민족주의에서 벗어나야 하고 또한 우리가 사상적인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그런 사상적인 그런 부분에 있어서 틀린 것들이 있다면 거기서도 우리는 벗어나야 합니다. 온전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하고 그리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는 아직까지 신약 성경이 제대로 없었고 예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정리해 놓은 것도 없었기 때문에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제 율법과 겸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주류였었던 것이죠. 베드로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가운데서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세 번씩이나 보여주신 그 환상과 또한 고넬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베드로를 청하게 된 모든 과정, 그리고 또한 말씀을 전할 때에 고넬료의 집에 임한 성령 세례, 이런 것들을 볼 때에 이제 베드로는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성령이 지금 과연 이렇게 모든 이들에게 임하시는구나. 하나님의 성령이 모든 이들에게 선포되어야 하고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얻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로구나. 이것을 이제 깨닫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러고 나니까 이제 베드로는 그 복음을 전하는 일들에 대해서 담대해지고 예루살렘 교회 앞에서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선포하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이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것을 믿고 따르게 되기까지는 많은 단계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께서 환상으로 세 번씩이나 보여주신 사건, 고넬료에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고넬료의 심부름꾼이 베드로를 데리러 온 사건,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고넬료의 집에 갔더니 말씀을 듣기 위하여 준비된 사람들이 있었던 사건, 그리고 말씀을 전할 때에 그곳에 성령이 임하는 역사를 본 사건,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이 들어가는 사건, 이런 사건들을 보면서 이 하나님의 성령께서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시고 역사하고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부인할 수 없게 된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것은 하나님의 감동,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다고 하신 이 디모데전서 3장 16절의 말씀과 같이 이 베드로에게 임한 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로 말미암아 이것도 하나님의 역사, 말씀이시니까 기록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고, 그래서 사도행전에 이 이방인들에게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기록되게 된 것입니다. 10장에서 이 사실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었지만 또 비슷한 내용이 이 11장에서 반복적으로 이렇게 기록되고 있는 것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의 그 구원이 열려 있다는 사실을 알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에게까지. 우리가 이방인이지 않습니까? 이런 놀라운 역사가 없었다면 하나님의 말씀 구원은 유대인들 안에서만 제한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성령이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예루살렘 교회 유대인들조차도 이것을 부인할 수 없는 이런 모든 상황들을 만드셔서는 이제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록하게 하시는 것이죠. 이렇게 두 번씩이나 거의 같은 내용이 반복적으로 기록하게 하셨는데, 반복적으로 성경에 나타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이것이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굳건히 지켜야 합니다. 진리를 굳건히 지켜야 합니다. 그 진리의 기준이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입니다. 그리고 또한 지금까지 성학을 통해서 정리되어진 교리라는 것이 있습니다. 교리는 뭐냐면 이 율법과 같은 것이 아니라 성경을 요약하고 정리한 것이 교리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교리가 만약에 성경에서 벗어난다 그러면 그것은 교리가 아닌 것이죠. 그런데 그 교리인 이 말씀을 요약한 이 교리에 대해서 우리가 부인하는 것은 심히 어리석은 선택입니다. 교리를 통해서 우리는 너무나 쉽게 성경을 볼 수 있는 그런 눈과 기준을 가지게 된 것이죠. 지금 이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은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잘못된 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율법이라는 것이었죠. 이 정도는 그때 당시에 일반적인 유대인들의 수준을 보면 보통 수준이 아닙니다. 이 잘못된 것들이 어느 정도냐 하면 이 사람들은 율법에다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에다가 이 울타리를 친다라고 해가지고 얼마나 많은 자기들 스승들의 랍비들의 그런 유전들을 더해 놓았는지 몰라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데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지 않기 위해서 울타리를 친다는 의미에서 더 많은 이야기들을 막 더해 놓아 가지고 사람을 구속하고, 그러면서 이 각 지파들이, 각 이런 학파들이 이 자부심을 가지는 거예요. 우리는 더 큰 울타리를 만들었어. 우리는 더 넓은 울타리를 만들었어. 그러면서 지키기 어려운 그런 율법들을 가지고 있는 것을 자랑으로 여겼습니다. 지키지도 못하면서 우리는 다른 학파에 비해서 훨씬 더 어려운 이런 율법을 가지고 있어. 이런 것들을 자랑하고 과시하는 시대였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잘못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속시키고 우리를 억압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되지, 사람의 유전이나 사람의 생각들은 최대한 하나님의 말씀에서 제해버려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요약하고 압축하고 설명한 교리와 율법은 엄격히 다르다는 것을 인식하고 우리가 성경을 잘 깨닫기 위하여 교리를 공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한 고정관념을 내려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옳다고 생각했던 것이라 할지라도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이 완성된 시대이기 때문에 말씀에 비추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가진 교리에 비추어 보아야 합니다. 말씀과 교리에서 어긋나는가 어긋나지 않는가 하는 것을 비추어 보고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신비적인 체험들을 판단해야 합니다. 우리도 이렇게 베드로와 같이 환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또한 환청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보는 환상과 환청을 어떻게 검증할 것인가 하는 그런 문제 앞에 우리는 서야 합니다. 환상과 환청이 <clears throat> 내가 본 것이기 때문에 다 믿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잘못된 것들도 거짓된 것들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마귀 사탄도 우리에게 환청과 환상을 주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만약에 마귀 사탄이 주는 그런 환청과 환상을 하나님의 것이라고 이렇게 오해하게 되면 우리는 마귀의 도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정신 차려야 합니다. 완성된 하나님의 말씀과 또한 그 말씀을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우리에게 도구로 준 교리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에게 이렇게 다가온 환상이나 환청을 또는 이런 모든 하나님의 계시들을 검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검증되었을 때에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그런 확신이 섰을 때에 그것은 성경적인 권위를 가지는 것이 아니라 나 개인의 개인적인 체험으로 우리는 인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런 것들을 강요하거나 이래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체험한 개인적인 체험들을 함부로 이야기하는 것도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붙들어야 하고 거기에 어긋나는 우리의 모든 고정관념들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 중에 가장 흔한 것들이 뭐냐면 우리는 유교 문화에서 자랐는데 우리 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조차도 유교적인 관점에서 우리는 성경을 많이들 봅니다. 그래서 거룩이다, 경건이다 그러면 유교 옛날에 유교 양반들, 학자들이 그렇게 비가 와도 뛰지 않았던 그런 점잔을 빼는 것, 무게 잡는 것, 이런 의식을 가지고 우리는 성경에 있는 모든 기록들과 단어들을 판단하는 것이죠. 내려놓아야 합니다. 예배는 그렇게 유교에서 제사 지내듯이 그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축제와 같이 그렇게 드려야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때는 이 온 백성들이 함께 나누어 먹으면서 뛰고 춤추고 놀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는 기쁨이 넘치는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우리가 다 신을 벗고 경건해야 하지만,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서 예배는 그야말로 우리에게 기쁨이 되고 소망이 되고 은혜가 되는 것이어야 합니다. 예배를 사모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배를 사모해야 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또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모든 필요한 축복들이 예배에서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 강단에서 이렇게 퍼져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 예배는 중요합니다. 우리가 복받고 능력받고 은혜받는 정말 중요한 통로가 예배입니다. 예배를 빼놓고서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제대로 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코로나 시대를 거치면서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불가피하게 원격 예배를 드렸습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참 많았고 아직까지도 온라인으로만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비정상적인 상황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교회를 세우신 이유는 단지 이 말씀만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고 모이기를 폐하는 사람의 어떤 습관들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무슨 말입니까? 열심히 모여서 거룩한 성도의 교제를 나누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우리 혼자서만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냥 나 혼자만 잘 믿으면 되지 이런 것으로 우리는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신앙생활은 함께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성도들과 거룩한 성도의 교제를 나누면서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나와야 합니다. 나와서 얼굴을 보고 손을 맞잡고 인사도 하고 그렇게 격려하고 그렇게 우리도 또한 헌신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교회가 세워져 나갑니다.
그렇지 않은 나라가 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개인의 신앙이 중요하지 교회 나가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는 그런 무교회주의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교회주의적인 신앙. 그런데 그런 무교회주의적인 그런 신앙의 결과가 무엇이 되었느냐 하면 그 땅의 복음화율이 우리보다도 훨씬 빨리 복음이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복음화율이 1%를 달성하지 못하고 있는 나라가 일본입니다. 1%가 안 되는 부흥을 경험하지 못하는 나라. 그런 나라가 바로 우리가 모이지 않아도 돼. 우리는 각자만 잘 믿으면 돼. 이런 생각을 가졌던 그런 신학에 의해서 일본 교회는 지금 살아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모이기를 힘써야 합니다. 복음을 더 잘 전하기 위해서도 모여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도 모이기를 힘써야 합니다. 그렇게 모이기를 힘쓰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든 교회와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